안녕하세요. 히브리서 강해 육십일 강입니다. 십 장 이십 절 말씀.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저의 곧 육체라. 아멘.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지면서 예루살렘 성전의 휘장을 찢어, 찢어졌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로 오십일 절 말씀. 그래서 새롭고 산 길이란 말은 부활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었다는 말입니다. 산길이란 생명의 길입니다. 그런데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휘장이 찢어짐으로 이제 그 육체가 휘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도 그의 신령한 몸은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여전히 지성소에 들어가는 휘장입니다. 그분 자신이 바로 새롭고 산길입니다. 그분 자신이 하늘나라 지성소의 휘장입니다. 그분이 계시는 우리 몸 안에 지성소의 영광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체가 성소의 휘장만 갈라놓았을 뿐 아니라 지금도 그의 육체는 이 휘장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길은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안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보입니다. 이십일 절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큰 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모신 우리가 이 길을 갈 수 있는 담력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한 몸 관계, 우리의 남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길 프리 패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로 들어갈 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 삼 장 일 절에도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이 말씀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형제들아 이 말입니다. 우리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 대제사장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의 중보이십니다. 하늘나라 정문에서 우리가 오신 오면 사무처리해 주시려고 기다리는 대제사장을 깊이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요 중보도 한 분입니다. 그래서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히브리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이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집이니까 무상 통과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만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가지고 갈 것인가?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참 마음 곧 진리의 마음입니다. 온전한 믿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온전하게 믿으면 온전한 믿음이 됩니다. 그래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은 악한 양심의 피뿌림입니다.
몸을 물로 씻음은 말씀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세례가 됩니다. 이것을 물로 씻음, 이런 상태에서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이란 그리스도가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내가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류를 아무리 잘 꾸며도 수입증지가 안 붙으면 온전한 서류가 안, 되, 안 되어 인정을 못 받습니다. 이와 같이 하늘나라 수입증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라는 그 수입증지를 붙이면 통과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잘 믿어 주여 주여 믿습니다 해도 하나님의 나라 수입증지 안 붙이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잘 믿었습니까? 그러나 지식이 없어 열심히 하나님의 의를 거역했다고 했습니다. 각자 자기의 믿음으로 열심히 믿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식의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특심하고 믿습니다. 그러나 서류가 잘못되어서 하나님의 수입증지를 못 붙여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보증을 못 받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믿음이 성령의 보증을 받는 온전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서류를 모양 있게 꾸미지 말고 빨리 주님 앞에 내어놓고 연락받고 인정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 목표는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온전한 믿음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요. 아멘. 청결이 뭐냐면 피뿌림이 있는 심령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주님 앞에 전심으로 집중하는 심령이 청결한 심령입니다. 온전한 믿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와 한몸 된 그 상태를 믿는 믿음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로 십구 절까지가 온전한 믿음입니다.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십자가로 한몸이 되었느니라, 성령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느니라. 이것이 온전한 믿음입니다. 깨끗한 마음이 곧 온전한 믿음입니다. 자기식의 믿음으로 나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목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 안에 거룩이 있고 평화가 있고 생명이 있고 사랑이 있고 영광이 있고 권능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라. 아멘. 그분을 미쁘시다 이 말은 믿, 음, 믿을만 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직스럽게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맡은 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가 참 믿음직스러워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직스러워지면 주님이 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채우실 줄 믿고 이미 된 것은 감사하고 아직 안 된 것은 간절히 소망해 봅시다. 이십사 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서로를 통해 깨닫자는 것입니다.
격려하는 말은 경쟁적 다툼이라는 건데 서로 도와주기를 경쟁적으로 하라는 말입니다. 즉 누가 날 안 도와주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경쟁적으로 서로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과 섬김으로 하라. 이 다툼을 벌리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하는 이 다툼을 벌려야지 어떻게 하면 저 사람보다 내가 높아지나 이런 다툼은 안 됩니다. 내 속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이 말씀은 돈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어떻게 하면 깨우쳐 줄까 이런 마음으로 돌아, 들어, 음, 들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도와주기 위해서는 모이기를 피하면 안 됩니다. 율법 하에서는 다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사랑이나 선행이나 없습니다. 무조건 다 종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과 선행을 배워서 실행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랑과 선행할 수 있도록 연습시키기 위하여 여러 종류의 사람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리고 습관적으로 모이는 스타일이 되어서 모임을 폐하는 사람처럼 되지 말라. 공동체 생활을 통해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어떤 일에서든지 모임에 폐해서는 안 됩니다. 그 안에서 사랑과 선행이 연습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아 자격은 완전한 자기자가 되었지만은 아직은 근력이 약합니다. 남을 들어주고 안아주고 내가 남을 부담을 안아줄 만큼 그렇게 강한 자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운동을 통하여 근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왜 그러느냐? 가까워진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가 서로 권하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상대방의 믿음의 짐을 깨우쳐 주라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진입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다투어 전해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진 죄를 범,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아멘. 또 어려운 말씀이죠. 히브리 육 장 사 절 이하의 말씀과 관련 연관이 됩니다. 복습해 봅시다. 히브리 육 장 사 절로 팔 절 한 번 비춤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참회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있나니 이는 자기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욕을 보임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자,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을 분사름이 되리라. 아멘. 왜 땅이 비를 받아 채소를 내지 못하느냐 하면 한번 비춤을 받, 얻고 뿐입니다. 그러나 빛은 항상 비춰야 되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은사를 받아야 되, 됩니다. 성령에 참여하고 바로 해피 성령이죠.
존재의 영이 아니라 사역의 영일 뿐입니다. 예를 들면 사울에게도 여호와의 신이 임했고 세례 요한에게도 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 맛만 보고 타락한 자들이 다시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심령의 밭을 가시와 엉겅퀴가 난 밭으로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